이제 휴대폰 자체적으로 이제 화면을 녹화하는 기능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밑에 보시면 화면 녹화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아니면은 여기다 꼭 눌러준 다음에 추가를 하시면 돼요. 화면 캡처 말고 화면 녹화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게임 영상이나 기타 뭐 휴대폰에 나오는 영상을 녹화하고 휴대폰 자체 기능으로 이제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저는 미디어 및 마이크라고 사용이 되어 있는데 목소리랑 영상의 음성까지 녹화를 하시려면 밑에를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뭐 미디어만 다른 휴대폰으로 녹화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녹화 시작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카운트 건너뛰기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녹화하고 싶을 거는 또 저희 신준 노골입니다. 유럽 디자인 이불걸이. 자, 수납의 편리성. 이렇게 화면을 영상도 만약에 내가 필요한 영상이 있다 그러면 영상을 녹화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뭐 고퀄 영상으로 하시게 되면 뭐 잠시 멈춤도 있고 저장 기능도 있습니다. 저장. 자, 영상을 저장했습니다. 그러면 갤러리로 들어가셔갖고 갤러리가 갤러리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갤러리. 갤러리. 아, 갤러리 있네요. 갤러리 들어가시고 방금 영상 녹화하신 거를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동영상 재생, 영상 녹화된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영상을 뭐 카카오톡이나 그런 데서 보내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컴퓨터로 이동할 때 어디에 영상이 녹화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컴퓨터에 USB에 꽂으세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USB에 꽂았을 때 화면 잠금 장치가 있는 휴대폰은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화면이 뜨질 않습니다. 이렇게 내 저장 장치로 이동이 됐을 거예요. 자, 야, 이거를 편리하게 좀 고퀄리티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꼭 이거를 뭐 오즈모 포켓 3가 있는데도 휴대폰으로 찍는데 이게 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저장 공간이 떴으면 저장 공간이 안 떼시는 분들은 휴대폰이 잠겨 있는 거예요. 잠금 장치 꼭 푸시고 이렇게 폴더가 나옵니다. 그럼 항상 사진은 DCIM이라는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상 녹화한 파일은 스크린 레코드 파일에 있습니다. 방금 전에 영상 녹화한 거 짠! 야, 너 왜 안 나오냐? 어? 아, 휴대폰이 잠겼네요. 예.